안녕하세요. 리명진 티비입니다.
아유, 먹고 살기 힘드네.
저녁을 하자마자 바로 방에 들어와 혼자 떡볶이를 먹는 리명진 씨.
아이고.
또 그를 반겨주는 사람이 없습니다. 오늘 먹을 건 떡볶이와 순대, 그리고 각종 튀김입니다. 떡볶이, 순대, 야채 많이 추가했어요. 그리고 튀김입니다. 처음에는 기대를 많이 했어요. 찍으면 다들 볼 줄 알았지. 근데 찍으면 찍을수록 재미가 없다는 게 점점 느껴지더라고. 아이고. 입으로 들어간지 코로 들어간지 하나도 모르겠지만 일단 열심히 노력하는 리명진 씨. 앞으로 살 길이 막막하기만 합니다. 어떻게든 잘 보여주고 싶은 리명진 씨. 떡볶이 소스에 찍어 듬뿍 먹어봅니다. 어이가 없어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. 김말이를 뒤적뒤적거리는 리명진 씨. 맛있게 나오길 기대를 하지만 어림도 없죠. 아, 좀 한 입에 다 먹지. 그걸 또 반씩 찢어 먹어. 에이, 그거 누가 보고 싶다고. 자기도 의아해하는 거 보시죠. 큰일이 났습니다.
확실히 자본주의 향기가 저를 만족시킵니다. 앞으로 이런 건 못 찍을 것 같아요. 망한 것 같아. 허파입니다. 사실 허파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찐따라서 허파를 빼달라고 말을 못했어요. 그 뭐 준 거 뭐 아까워서 어떡해. 먹기라도 해야지. 다음은 군만두입니다. 일단 주위에 열심히 한다고 떠벌려 놓긴 했는데 막상 하니까 막막하네요. 하긴 해야 되는데 재미는 없고 할 것도 없고 근데 일하긴 싫고 누가 이걸 안 볼 걸 알지만 일단 찍어는 봅니다. 점점 표정이 일그러지는 게 보이시죠? 아이고, 안타깝구만. 좀 입가 좀 닦고 먹지. 에이, 더러워가지고. 내가 봐도 좀 한심하긴 합니다. 근데 뭐 어떡해. 이미 지나간 일인데. 저 영상에 나도 알 거야. 이미 망했다는 걸. 아이고. 공부 열심히 하세요, 여러분들. 이렇게 삶이 녹록치가 않습니다.
다 먹었습니다. 군대에서 훔쳐온 음료수를 가지고 왔습니다. 떡볶이와 순대가 좀 남았는데 이건 부모님께 짬 처리하면 돼요. 부모님께서 남긴 음식을 좀 좋아하시더라고. 그래서 부모님의 기대에 저버리지 않게 이렇게 좀 남겨두는 미덕을 보였습니다. 앞으로 볼 일 없을 것 같아요. 이런 영상. 수고하세요.